대기오염으로 외출이 힘든 요즘, 하루의 대부분을 생활하는 실내는 안전할까요? 요리할 때도, 청소할 때도, 습한 욕실에서도 실내 공기는 오염되고 있습니다. 외부보다 더 위험한 실내 공기. 내 집에서 숨 쉴 수 있는 청정함. 그렉스의 미세먼지 제거 솔루션이 지켜드립니다. 공기청정 겸용 환기 시스템. 하루가 멀다고 찾아오는 미세먼지의 공포. 창문을 열어 환기를 할 수 없는 외부 환경. 미세먼지와 유해물질이 계속 발생하는 실내 환경. 이에 대한 해결책은 바로 그렉스만의 공기청정 겸용 환기 시스템입니다. 미세먼지로 인한 나쁜 공기를 정화시켜 청정 공기가 필요할 땐 공기청정 모드, 이산화탄소와 같은 유해물질로 답답할 땐 환기 모드, 언제 어디서든 IAQ 모니터가 유해물질을 감지하여 알려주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집 밖에서는 스마트폰 어플로, 집 안에서는 무선 리모컨으로 공기청정기나 환기를 쉽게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 겸용 환기 시스템, 공기청정 모드. 이동이 필요 없이 거실 천장에 설치된 공기청정 겸용 환기장치로 흡입되는 실내의 나쁜 공기는 필터링을 거쳐 디퓨저를 통해 각 방으로 맑고 깨끗한 공기가 공급됩니다. 그렉스의 특별한 필터는 우선 큰 먼지를 제거하는 1단계 항균 프리필터, 두 번째, 초미세먼지를 99.97% 걸러내는 2단계 헤파필터, 세 번째, 악취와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3단계 숯 탈취 필터로 구성되어 더욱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그렉스만의 또 다른 장점은 편리한 유지관리입니다. 별다른 공구 없이 수납식으로 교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렉스의 공기청정 겸용 환기 시스템은 기존 공기청정기처럼 자리를 차지하지 않아 공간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방이 여러 개인 주택에서는 공기청정기를 이동하여 사용하거나 각 방마다 구매하여야 하는 경제적인 부담이 있었으나 그렉스만의 공기청정 겸용 환기 시스템으로 공기청정기의 이동 없이 거실에서도 침실에서도 맑고 깨끗한 공기로 숨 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잠깐! 공기청정기로는 미세먼지는 제거가 가능하지만 이산화탄소와 같은 유해물질 농도를 낮출 수 없다는 점 알고 계시나요? 이산화탄소 농도가 1000ppm 이상이 되면 공기가 오염돼 집중력 저하, 두통, 답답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때 해결책은 바로 환기입니다. 공기청정 겸용 환기 시스템, 환기 모드.
필터링을 거쳐 실내로 유입되는 공기는 바닥 온돌의 열을 흡수해 실내와 유사한 온도로 공급되고 욕실에 설치된 스마트 배기팬을 통해 오염된 공기는 밖으로 배출됩니다. 특히 라돈 발생량이 많은 욕실에 급기구를 추가하여 청정 공기를 공급함으로써 라돈을 신속하게 희석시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실내 먼지 제거는 공기청정 모드로, 공기청정기로 해결할 수 없는 이산화탄소와 같은 유해물질 제거는 환기 모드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 또한 그렉스만의 공기청정 겸용 환기장치는 열회수 환기장치와 통합 구성을 통해서 공기청정 겸용 열회수 환기 시스템으로 기술 확장과 조합이 가능합니다. 맑고 깨끗한 공기로 매일 안심하고 숨 쉴 수 있는 우리 집. 집안 구석구석까지 신선한 공기만 가득하게.